나들아이 TV!
나들아이 TV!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의 숲 선생님, 바로 구름 선생님.
다람쥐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랑 천적 놀이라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천적이 뭘까요?
천적이란 나를 잡아먹는 다른 동물, 나에게 위협이 되는 다른 동물들을 바로 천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이런 천적 관계에 있는 동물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러면 아마 개구리를 잡아먹는 뱀 맞나요?
네, 그렇죠.
아, 그리고 또 고양이랑 쥐.
뱀. 네, 그렇죠.
그리고 구름 선생님이랑 <laughs> 다람쥐 선생님.
네, 그럴 수 있겠네요.
<laughs> 요거 농담이고요. 자, 오늘은 우리가 천적놀이 중에서도 고양이와 쥐, 요 고양이와 쥐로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고양이는 어떻게 울죠?
고양이는 야옹 야옹 이렇게 울죠.
아, 그렇게 울죠.
네.
자, 쥐는 어떻게 우나요?
쥐는 찍찍 찍찍 이렇게 울죠.
맞아요. 그래서 고양이는 야옹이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주면 되고요. 쥐는 고양이가 야옹이라고 했을 때 찍찍이라고 대답을 해줘요. 한번 보세요. 우리 다람쥐 선생님이 고양이가 될 거고 구름 선생님은 쥐가 되어 볼게요.
야옹 야옹
찍찍 찍찍. 이렇게 이 소리를 듣고 고양이는 쥐를 잡으러 가면 되고 쥐는 고양이에게서 도망을 가면 되는 거예요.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필요한 거는 바로 요 안대예요. 이 안대를 둘 다 쓰고 소리로만 술래잡기를 해보는 거예요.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고!
자, 다람쥐 선생님은 고양이, 구름 선생님은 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야옹!
찍찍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야옹!
찍찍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옹!
찍찍
여기 있다! 어디로 갔지? 야옹!
찍찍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야옹!
찍찍.
야, <laughs> 잡았다.
아, <laughs> 깜짝이야. 자, 요렇게 바로 소리만 듣고 고양이가 쥐를 잡았어요. 그러면 이제 바꿔서 해보는 거예요. 쥐를 했던 구름 선생님은 이제 고양이, 그리고 고양이를 했던 다람쥐 선생님은 쥐가 되어서 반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구름 선생님이 고양이. 자, 야옹
찍찍.
야옹
찍찍
야옹
찍찍
야옹.
찍찍.
아! 뚜루뚜루뚜. 아, 자, 이렇게, 자, 요렇게 해가지고 고양이와 쥐 천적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어땠나요? 천적 게임 요런 식으로 고양이와 쥐도 할 수 있고, 뱀과 개구리, 개구리와 파리, 뭐 여러 가지 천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동물들이 많기 때문에 요렇게 재밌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는 이제 다음 시간에 다시 더 재미있는 활동으로 만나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들아이 TV!
TV!